하나님 말씀은 시편 백십칠 편입니다. 시편 백십칠 편 일 절 이 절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너희 모든 나라들아 여호와를 찬양하며 너희 모든 백성들아 그를 찬송할지어다. 우리에게 향하신 여호와의 인자하심이 크시고 여호와의 진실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할렐루야. 아멘. 오늘은 본문 말씀 근거에서 모든 나라들아 모든 백성들아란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편 백십칠 편 이 본문은 시편 가운데서 가장 짧은 말씀이죠. 한 장인데 두 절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비록 이렇게 짧은 시지만 하나님께 찬양해야 될 것을 권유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우리가 찬양해야 될 이유가 무엇인가 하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 인생의 목적이기도 합니다. 우리 인생의 목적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입니다. 우리 자신에게 목적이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목적이 있어요. 내가 성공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바라시는 참된 뜻입니다. 아, 달란트 비유에서요, 주인은 이윤을 남긴 종에게 주인의 기쁨에 참여하라 말씀을 했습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살 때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십니다. 참된 믿음의 고백을 할 때 하나님께서 기뻐하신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 다음에도 그 다음에 오늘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도 기쁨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 영광이 되어지고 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니까 우리도 자연적으로 기쁨을 누릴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새벽기도회를 인도하기 위해서 오는 가운데요, 핸드폰하고 또 차량이 같이 이렇게 연동이 되어 있다 보니까 시동을 켜자마자 찬양이 나왔어요. 그런데 밑에 그 자막이 뭔가 하면 나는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합니다라는 그런 자막이 계속 이렇게 흘러나가더라고요. 나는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여러분의 마음이 바로 이런 마음이 될 수 있기를 바라요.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고요. 감사하는 마음으로 온종일도록 생활하고 찬양을 할 때도 정말 하나님 은혜를 감사하는 마음으로 찬양하는 그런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찬양의 이유와 동기가 무엇인가를 깨닫고요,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런 복된 하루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로 생각해 볼 것은 찬양하는 구원받은 백성입니다. 찬양해야 하는 구원받은 백성.
모든 나라와 모든 백성은 여호와를 찬양해야 된다고 말씀을 했어요. 일 절에 보니까 너희 모든 나라들아 여호와를 찬양하며 너희 모든 백성들아 그를 찬송할지어다. 아멘. 시인은 모든 나라들과 백성들은 여호와를 찬양하라고 권면을 하고 있어요. 큰 소리로 그 이름을 높여서 찬양하라고 했습니다. 그는 찬양이 충만해서 그렇게 외치고 있습니다. 늘 자신이 하나님 앞에 찬양하는 찬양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모든 사람, 모든 나라들이 함께 찬양할 것을 권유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땅에 살면서요, 나 자신만 하나님 찬양해서는 안 되죠. 세상 모든 나라들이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도록, 다시 말하면 우리 모든 가족들이 또 우리 모든 성도들이 늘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삶이 되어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다윗은 유대인을 넘어서 세계 만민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날을 바라보면서 찬양을 했습니다. 그리스도가 오셔서 유대인뿐만 아니라 전 세계 만민을 구원하실 날을 바라보면서 찬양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모든 나라 백성들이 전부 복을 받도록, 또 모든 나라 백성들이 다 구원받기를 하나님께서 간절히 소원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통해서 그의 가족과 세계 만민이 구원받기를 원하셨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이 우리를 먼저 택하신 이유는요, 세계 만민에게 복 주시기 위함입니다. 내가 복을 받은 것처럼 또 다른 사람이, 우리 가정이 복을 받은 게 맞으면 또 다른 가정이 복 받기를 하나님은 원하세요. 우리는 구원받았습니다. 구원받은 우리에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또 다른 사람들이 구원받기를, 나를 통해서 구원하시기를 하나님이 원하고 계십니다. 오늘 시편 기자는 모든 나라와 모든 백성이 여호와를 찬송해야 된다고 말씀을 하고 있는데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은택 밖에서 살 수 있는 사람은 하나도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밖에서 살아갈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하나님은 모든 인류에게 생명을 주셨다, 또 호흡을 주셨다 말씀을 했습니다. 만물을 주시고 보호해 주신다고 말씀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땅에 사는 모든 사람들은요, 한 사람도 예외 없이 하나님의 은혜를 떠나서는 살 수가 없는 겁니다. 사도행전 십칠 장 이십오 절 이십육 절입니다. 또 무엇이 부족한 것처럼 <clears throat> 사람의 손으로 섬김을 받으시는 것이 아니니 이는 만민에게 생명과 호흡과 만물을 친히 주심이라. 인류의 모든 족속을 한 혈통으로 만드사 온 땅에 살게 하시고 그들의 연대를 정하시며 거주의 경계를 한정하셨으니. 아멘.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들에게 생명을 주셨고 하나님이 네, 만물을 주시고 또 하나님이 모든 백성들을 하나 되게 하셨다. 한 혈통으로 만드셨다. 그들의 연대를 정하시고 거주의 경계를 하나님께서 주셨다 말씀을 하고 있어요. 오늘 저와 여러분은 이 아침에 하나님 앞에 먼저 예, 감사하는 마음을 가져야 돼요. 나를 있게 하시고 나를 구원해 주신 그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또 찬송과 영광을 돌려야 될 줄 압니다. 또한 어, 본문 가운데서는요, 하나님의 이 구원의 은혜, 이 은혜 때문에 찬송해야 될 것을 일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 모든 사람이 다 구원받으면서 진리를 아는데 이르기를 하나님이 원하세요. 디모데전서 이 장 사 절에 보니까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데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아멘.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받으시기를 오랫도록 기다리고 계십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공평한 사랑이에요. 베드로후서 삼 장 구 절에 보니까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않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아멘. 하나님은 오늘도 네, 많은 생명이 하나님께 돌아오도록 저와 여러분이 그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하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그 하나님께서 오늘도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찬송을 받으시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해 주셨어요. 구원을 통해서 우리가 참된 기쁨과 감사한 마음 가지고 하나님께 찬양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받아주시고요, 또 다른 생명의 구원을 위해서 우리가 힘쓰고 애쓸 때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신다는 사실입니다. 오늘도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여호와를 찬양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입니다. 인자하시고 진실하신 하나님이에요. 우리가 왜 하나님을 찬송해야 되는가? 본문 가운데 분명히 말씀을 하고 있어요. 이 절에 보면 우리에게 향하신 여호와의 진실하심이 크시고 여호와의 진실함이 영원함이로다. 할렐루야. 네. 여호와의 인자하심이 크시고 여호와의 진실하심이 영원하기 때문에 네, 하나님을 찬양해야 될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먼저 시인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향하신 인자하심이 크기 때문에 늘 우리는 찬송해야 된다, 찬양해야 된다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인자하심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수직적인 사랑이죠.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우리를 사랑해 주셨습니다. 언약에 기초한 영원한 사랑이에요. 절대 변함이 없는 사랑입니다. 여기 크다는 말은요, 위대하다는 말이에요. 위대한 사랑으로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이 사랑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로 삼아도 다 기록할 수 없다고 우리가 찬송을 하고 있어요. 하나님은 진노보다 인자하심이 더 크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그 큰 사랑으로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어요. 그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를 통해서 저와 여러분을 구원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이 영적인 문제가 해결이 되어지고 오늘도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면서 응답해 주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할 때마다 감사하지 않을 수가 없고요, 찬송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의 이 찬양의 주제가 뭐냐? 여호와의 인자하심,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그 큰 사랑을 우리는 생각할 때마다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크냐고 묻자 이 사람은요, 나 같은 사람이 예수를 믿은 것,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나 같은 사람이, 영원히 멸망받을 수밖에 없는 나 같은 사람이 예수를 믿도록 해주신 이것이 하나님의 크신 사랑이다 표현했습니다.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인 줄 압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입지 못했다고 한다면 바로 영원한 멸망을 받을 수밖에 없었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크신 사랑으로 우리를 사랑해 주신 덕분에 우리가 구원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의 자녀의 신분과 권세를 누리게 되어졌잖아요. 이 사실을 생각하면 감사하지 않을 수가 없고 찬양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시인은요, 여호와의 진실하심이 영원하기 때문에 찬양해야 된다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네, 크신 사랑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고요, 진실함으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은 진실하신 분이에요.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에 대해서는요, 꼭 지키시는 분입니다. 한 가지도 네, 변개하지를 않으시죠.
하나님은 범죄한 아담에게 여자의 후손을 통해서 예수님을 보내주시겠다, 그리스도를 보내주시겠다고 약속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진실하신 하나님은 그 약속대로 여자의 후손을 통해서요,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우리에게 보내주셨습니다. 노아 시대의 사람들이요, 다 죄악에 빠졌어도 하나님은 그 언약을 기억하시고 노아와 그의 가족들을 다 구원하셨습니다. 무지개 언약을 세우시고 다시는 물로 심판하지 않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런데 노아의 후손이 다 또 죄악에 빠졌잖아요. 그러나 하나님은 다시 아브라함을 선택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큰 민족을 주신다고 약속하시고 그 언약의 자녀로 이삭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에서 시작된 이스라엘 민족은 어떠했습니까? 그들도 또 하나님을 떠나고 죄를 짓고 우상을 섬겼죠. 그 결과 바벨론 포로라는 그 엄청난 어려움을 겪게 하셨습니다. 다시금 하나님의 백성으로 온전하게 서게 하신 것을 알 수 있어요. 이것은 하나님의 창조적인 사랑의 역사로 이들을 인도하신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저와 여러분에게 진실하신 그 하나님께서요, 우리를 언약 위에 온전하게 세우기 위해서 날마다 또 시간마다 인도하시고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응답해 주십니다. 하나님은 드디어 약속대로 메시아를 보내주셨어요. 예수님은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모든 죄악된 것들을 다 용서해 주셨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하나님의 진실성입니다. 하나님이 보내주시겠다고 하신 대로 그리스도를 보내주셨고요. 성경에 기록된 대로 예수님은 십자가 지셨고 부활하셨습니다. 우리의 모든 문제들을 해결해 주시기 위함이었죠. 오늘 그 예수님께서는 다시금 재림해 오시겠다고 약속하셨는데 신실하신 하나님, 신실하신 예수님께서는 다시금 재림해 오셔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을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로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는 우리의 노력으로는 하나님의 영원한 사랑을 절대 경험할 수가 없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서 우리가 이 사랑을 잇게 되어졌는가? 이 진실하신 하나님을 만나게 되었는가? 내게 임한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님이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에게 부어주신 거예요. 일방적으로 부어주셨어요. 내가 하나님을 사랑해서 하나님을 나를 사랑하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사랑해 주셨기 때문에 우리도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게 되어진 겁니다. 오늘 이 사실을 기억을 하시면서요, 오늘도 하나님의 크신 사랑, 하나님의 진실하심을 믿고 기도해서 응답을 누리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결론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의 삶은 늘 찬양하는 삶이 되어야 됩니다. 온종일토록 하나님 앞에서 소리를 내서 찬양하든, 네, 읊조리시든 속으로 찬양하든 늘 찬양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런 삶을 살아야 돼요. 왜 우리가 찬양을 드려야 됩니까? 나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 그 은혜가 너무 감사하고 감격스럽기 때문에 찬양하지 않을 수가 없죠. 나를 사랑하신 하나님, 오늘도 진실하게 말씀으로 응답하시는 그 하나님을 의지하게 되어지게 되면 우리는 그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시편 사십칠 편 육 절 칠 절입니다. 찬송하라, 하나님을 찬송하라. 찬송하라, 우리 왕을 찬송하라. 하나님은 온 땅의 왕이심이라. 지혜의 시로 찬송할지어다. 아멘. 누구를 찬송한다고요? 우리의 왕을 찬송하라 그랬습니다. 만왕의 왕 되시는 하나님을 찬송해야 돼요. 참된 왕 되신 그리스도, 다시 말하면 나와 함께 하시는 성령님, 늘 하나님 앞에 찬송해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찬송 받으시기를 기뻐하세요. 여러분의 믿음의 고백을 하나님께서 받으시기를 간절히 원하고 계십니다. 오늘 말씀을 다시 한번 마음속에 새기시면서요, 너희 모든 나라들아, 너희 모든 백성들아, 여호와를 찬양하라는 말씀대로 오늘도 우리의 참된 왕 되신 그리스도를 찬양하며 응답을 누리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